안녕하세요. 밍밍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임스타 카드를 판매해볼 건데요. 일단 소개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1,000원, 일괄당 1,000원인데요. 이렇게 1,000원인데 이거는 일본 거라서 일괄 이거는 2,000원에 판매하고요. 이게 잘 안 팔리면 N으로 1,500원 해드리겠습니다. 이다음부터는 다 1,000원이에요. 슬리핑 오로라 탑스는 한 장당 2,000원이고요. 이거는 혹시나 빠른 입금이나 그러신 분 1,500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일기 카드라서 좀 하자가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하자가 있습니다. 여기도 좀 구겨졌어요. 1기 카드들은 다 하자가 1, 2기랑 3기 카드들은 이건 좀 하자가 심하게 있어서 이거는 일괄당 800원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유일하게도 이게 1기 건데 하자가 진짜 없어요. 아, 이거 이 세트랑 뒤에 세라 세트 구입하신 둘 다 세트로 구매하시는 분은 8,000원인데 8,000원인데 7,000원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임이는 이 리락 이 세트 가져가시는 분은 좀 좋으실 겁니다. 리라가 세트는 개밖에 없거든요. 주리 세트도 괜찮아요. 주리 세트 제가 입혀봤는데 엄청 예쁘더라고. 유리. 이건 제가 하자가 좀 심해서 이렇게 아니 한 개 만약에 시키시면 제가 둘 다 이거 두 개 다 보내드릴 거예요. 아, 맞다. 이거는 이렇게 이것도 루나도 풀 세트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보기에는 한 세트로 구입하신 분이 이득을 볼 것 같군요. 이거는 프레가 아니지만 제가 그냥 넣은 겁니다. 1,000원에 예쁘기 때문에 1,000원에 아, 이거 크리스마스 한정판이라서 이거는 진짜 쿨거래 하시는 분께는 1,000원, 쿨거래 아니신 분에게는 1,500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막 쿨거래 저 아닌가요? 막 그러시는 분 절대 안 해드립니다. 자, 이게 끝났죠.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그 다음은 이거는 700원인데요. 이건 세트로 좀 구매하시는 게 유용할 것 같아요. 2,000 세트로 해봤자 2,800원밖에 안 들어요. 제가 만약에 구매하면 이 세트 구매할 것 같아요. 진짜 예쁘거든요. 이거는 트라이스타. 이 코디 엄청 예뻐요. 이것도 제가 친구랑 교환할 때 한 건데 예쁘더라고요, 진짜로. 이거는 완전 세트는 아니지만 엄청 예뻐요. 이것도 이 세트도 진짜 예뻐요. 그리고 8,000원 이상 구입 안 하시는 분은 그냥 구매 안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우편이신 분들은 또 그거 막 1,000원씩 막 플레 한 장 일괄당 그거 구매하시는데 막 저 좀 가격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제발 뭐라고 해야 되지? 8,000원이나 8,000원 구입하시는 분이 좀 8,000원부터 카드는 사시는 걸 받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좀 높은 가격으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높은 가격으로 사시는 분들께는 이런 것 중에 이렇게 세트, 이거 세트 다 아시죠? 이렇게 이런 것 덤으로 더 드릴 거예요. 이거 그 슬라이미 스마일 코디 이렇게 다 소개시켜드렸죠. 이런 거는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일괄당 500원. 500원입니다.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스쿨복 진짜 판매 안 하려고 했는데 여기 거라서 이제 처분한 이제 탈덕 가려고 판매하는 겁니다. 아이엠스타 아직도 즐겨 하시는 분들은 좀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코디 진짜 예뻐요. 제가 수제로 어떤 분이랑 교환할 때 받은 건데 꽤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캠페 세트, 이 거의 게임 하시는 분들이 아이엠스타 하시니까 뭐 아시는 카드들은 그냥 쓱쓱 넘겨가도록. 이거 제가 어렵게 걸린 건데 판매하게 되었네요. 이거 어렵게. 이거 세트입니다. 세트고요. 이거 그 1기인가 2기 스쿨복인 뭐지 그 예쁘더라고요. 뱀파이어 이거 이렇게 이거 뭔지 아시죠? 이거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건 다 100원입니다. 이거 학생증은 100원이 아니고요. 당연히 학생증 제가 새 건지 제가 쓰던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2,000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 몰라서 3,000원에 원래 학생증 본가격이 뭐였지? 한 9,000원 하는데 그냥 2,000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100원짜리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했는데 댓글에 혹시나 저 무슨 세트만 구매 가능할까요? 그런 거 다시면 제가 답변 안 해드릴 겁니다. 8,000원 이상이신 분께만 댓글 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교환은 절대 안 받고요. 교환은 받지 않습니다. 프레 아무리 제가 없는 프레라도 안 받습니다. 그냥. 그리고 입금 가능하신 분만 되고요. 이거 진짜 예쁜 건데 제가 그냥 100원에 줬습니다. 이거 꼭 사세요. 여러분 빨리 오시는 분께 혜택이 있답니다. 좀 많이 안 예쁜 코디인데 가지고 싶으시면 이렇게 8,000원 이상이시니까 그냥 100원짜리나 500원짜리면 제가 원하시는 코디 그냥 물어보실 거예요. 좀 많이 사시는 분들께는 물어보시면 원하는 코디 있으시면 말해주세요. 제가 그 코디를 더 물어드립니다. 다분히 목적이라서 이렇게 비싸게 팔고 싶은 마음은 없거든요. 제발 쿨거래이신 분만 오시길 바랍니다. 뭐 이거 저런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제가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엄마가 빨리 이거 좀 없애라고 하시네요. 이거는 그냥 100원에 놔뒀습니다. 500원짜리인데 혹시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을 위해 이렇게 놔둬. 예쁘지 않나요? 이 뒤로는 다 아시는 코디 있을 거예요. 이거 다 이거 진짜 예뻐요. 100원 이렇게 있고요. 네, 그리고 스톤이 있는데요. 이렇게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대충 보여드릴게요. 한 이런 거 정도. 이렇게 스톤은 제가 자세하게 소개를 못 해드려서 막 사실 분은 그냥 저 스톤 프리즘 스톤 사고 싶은데요. 그러면 제가 그때 하나씩 하나씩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저한테 뭐 있냐고 문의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거파금 있기 때문에 꼭 신중하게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파금 안 내시면 신고랑 저격 들어가고요. 제발 거파해 주시 말아주세요. 거의 다 그래서 허락 맡아야 된다면서 저는 확실한 분에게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프리파라 이렇게 있어요. 이거 일단은 우정 티켓 둘. 돈 많으신 분이 이런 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프리파라 끊어서 제가 이런 거 다 판매할 거거든요. 제가 랭크도 꽤 높았었거든요. 게임 좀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는 램봉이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2,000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프리파라 1램봉이고요. 이거는 원가가 얼마지? 3,000원인가? 한 그 정도 했었는데 그냥 1,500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뭐 특판 때 받은 건데 이거 진짜 구하기 어렵더라고요. 이거 뭐 프리파라 얼마 치더라? 그 3만원치 이상 구입하시는 분께 주는 거였던데 그냥 드리고요. 이런 거는 그냥 덤으로 제가 아마도 넣어드릴 것 같습니다. 덤으로. 네, 덤으로 넣어드릴 것 같고요. 아, 뭐야. 아이엠스타 바인더북인데 이렇게 바인더북 있어요. 근데 바인더북 하다가 여기 제가 저번에 목공풀? 아니, 착풀 같은 거 여기다 묻혀가지고 여기다 아이디 카드를 막 이렇게 꽂아 착해놓고 다녔거든요. 그것 때문에 하자가 있고 여기 좀 누런 것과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비싸지만 2,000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쿨거래 지금 1,000원에 바로 넘겨드립니다. 대충 말하면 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대망의 프리파라 이것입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이 순서 중에 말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가지고 싶은 게 있으시면 여기서도 1, 2, 3, 4 이렇게 이게 1번, 2번, 3번 칸이고요. 몇 칸 중에 몇 번째 거라고 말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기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이거 진짜 어쩌다 보니까 어떤 건데 진짜 예뻐요. 이거 대박 직전이신 분인데 진짜 예쁘더라고. 이거 진짜 카리스마 아이돌인데 진짜 예뻐요. 홀로그램도 장난이 아니고 좀 여기 제 가까이 있는 거 완전 좀 가격이 다를 거예요. 여기 부분이 좀 많이 비싼 거거든요. 이렇게 이거 그 무슨 책 사야 주는 거던데 그런 거고요. 이렇게 그 다음부터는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고요. 그냥 이런 밀피 같은 게 좀 많아요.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 것은 개당 이렇게 세트 이렇게 세트당 3,000원이고요. 2,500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풀거래이신 분은 2,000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구하기 어려운 건데 어쩌다 보니까 생기게 됐네요. 가격은 나중에 정확히 하시는 분만 물어봐 드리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한 세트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이걸 다 합쳐서는 세트당 3,000원이고요. 2,500원입니다. 그리고 풀거래이신 분은 2,000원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프리파라 이런 것들 다 합치면 택포 35,000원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판매 영상이었고요. 보신 분은 양식으로 톡디 적어주시고 그냥 뭐 사실 건지는 말하지 말아주세요. 그냥 톡디만 적으시고 바로 가시면 됩니다. 톡디 모르는 분은 전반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거파금 여부 적어주시고 거파금 안 내실 거면 그냥 아예 그냥 사지 마세요. 알았죠? 그럼 거파는 거래 뭐 부모님이 안 된다고 하신다 그럴 때 내는 벌금이고요. 거파금은 그 사시는 값 나누기 이거든요. 만약에 8,000원 사시면 4,000원을 저에게 입금 계좌로 붙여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